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 운동 종류 방법 및 당뇨 운동 주의사항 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당뇨 운동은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개선, 전반적인 건강 증진 등에 도움을 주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당뇨 운동을 통해 인슐린 감수성이 증가하여 체내에서 인슐린이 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당뇨 운동, 종류, 방법, 주의사항입니다. 일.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키고 호흡이 빨라지게 하는 활동으로 혈당을 낮추고 전반적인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유산소 운동에는 걷기, 달리기, 자전거 타기, 수영, 댄스 등이 있으며 권장 시간은 주 최소 백오십 분의 중등도 강도 활동 또는 칠십오 분의 고강도 활동을 분산 실시합니다. 이. 저항운동, 근력운동. 저항운동은 근육을 강화하고 대사율을 향상시키며 인슐린 감수성을 증가시킵니다. 저항운동, 근력운동에는 무게들기, 밴드운동, 자체 체중을 이용한 운동 푸시업, 스쿼트 등이 있으며 저항운동 권장 시간은 주 이, 삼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삼. 유연성 운동. 유연성 운동은 근육의 유연성과 관절의 움직임 범위를 증가시키는 운동입니다. 대표적인 유연성 운동에는 스트레칭, 요가 등이 있고 권장 시간은 유산소 또는 근력 운동과 결합하여 주 이, 삼 회 실시합니다. 사. 균형 운동. 균형 운동은 넘어짐을 방지하고 몸의 안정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고령의 당뇨병 환자나 신경학적 문제가 있는 경우 중요합니다. 균형 운동에는 태극권, 피트니스 볼을 이용한 운동 등이 있습니다. 오. 당뇨 운동 시 주의사항. 혈당 모니터링을 통하여 운동 전후로 혈당을 측정하여 너무 낮지 않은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간식을 섭취하여 저혈당을 예방합니다. 적절한 간식을 준비하세요. 운동 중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탄수화물을 포함한 간식을 준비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당뇨 운동 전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운동 중 탈수를 방지합니다. 당뇨 운동 계획을 시작하기 전에 의료진과 상의하여 안전한 운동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 신경 손상, 기타 합병증이 있는 경우 더욱 필요합니다. 편안하고 적합한 신발을 착용하여 발을 보호하고 통기성 좋은 의류를 착용하여 체온 조절을 돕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혈당 낮추는 천연 인슐린 덩어리 여주같이 올려봅니다. 여주의 주요 성분으로는 식물 인슐린과 카라틴 모모로데신 등의 성분이 있으며 이들 성분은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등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주에 많이 들어있는 피인슐린은 천연 인슐린으로 불리는데 특히 당뇨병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여주의 천연 식물성 인슐린은 우리 몸속에 인슐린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펩타이드의 일종으로 간에서 포도당이 연소하는 것을 돕고 당분이 체내에서 재합성하는 것을 방지하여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여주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을 통해 노화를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의 쓴맛을 내는 모모르데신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저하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주에서 많이 발견되는 비타민씨와 아연, 미네랄 등은 면역 체계를 지원하고 전반적인 면역 기능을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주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규칙적인 배변을 지원하고 변비를 예방하여 소화 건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화 시스템에 항염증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부 전통의학에서는 여주 추출물을 여드름 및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 등에 사용합니다. 여주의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은 건강한 피부를 촉진하는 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진짜 믿고 먹을 수 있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 여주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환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일 일 이, 삼 회, 일 회 이십에서 삼십 개씩 물과 함께 드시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휴대용기도 함께 드려 언제 어디서든지 복용이 가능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진짜 오리지널 연녹색 여주 분말가루 강추합니다. 초미립자 분말이라 찬물 우유 등에도 잘 풀리고 여주밥, 여주부침개, 여주떡, 여주삼계탕, 여주된장찌개, 여주샐러드 등 각종 음식에 첨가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여주분말 스푼도 함께 드려 더욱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 숭늉처럼 고소하고 맛있는 볶은 여주 티백차를 소개합니다. 순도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여주만을 엄선하여 최첨단 해썹시설에서 정성껏 볶아 만든 냉온 수겸용 여주 티백 차이입니다. 찬물에도 삼 분이면 잘 우러나와요. 물을 끓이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리해요. 이 리터 생수병에 티백 하나를 넣고 흔들어서 식수 대용 또는 운동 전후, 등산, 여행, 사무실, 운전할 때 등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고 간편하게 건강한 천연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무농약 말린 건여주입니다. 당일 수확한 햇여주를 깨끗이 세척하여 얇게 썰어 만든 말린 건여주입니다.
이 리터 주전자에 열 개 정도 넣고 끓여서 온 가족이 식수 대용으로 수시로 즐기시면 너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주즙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국내산 무농약 햇 여주마늘 엄선하여 아낌없이 듬뿍 넣고 만든 걸쭉한 진짜 오리지널 여주진액 백세인생 육십 호입니다. 한 박스에 육십 포씩 포장되어 있으며 일 일 이, 삼 회, 일 회 한 포씩 드시면 너무 좋습니다. 고향집 어머님 국간장처럼 깊고 진한 자연 그대로의 맛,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건강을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가격도 중요하지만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먹는 건강식품. 이왕이면 제대로 만든 믿고 먹을 수 있는 진짜 오리지널 제품을 드세요. 십 년 전통 여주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며 품질로 경쟁합니다. 제품 구매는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 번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주문할 수 있으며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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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